표현을 탄압하고 통행까지 제한하여 외신 기자도 평양에서도 못 본 장면, 말 그대로 미쳤다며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드리우고 있지만 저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저들의 마각이 드러나고 있고 조만간 국민들이 모두 깨우치고 일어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박 대통령의 영도 아래 오늘의 대한민국을 건설하였던 그 애국 애족의 정신이 아직도 맹맹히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대화와 민족 중흥을 위하여 심신을 오롯이 다 바치신 박 대통령과 영부인의 나라 사랑의 마음을 온 민족이 다 이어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께서 깨우신 대한의 혼이 동북아를 넘어 세계사에 꿋꿋하게 펼쳐져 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위대하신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영부인이시여, 부디 대한민국과 함께 영원하소서.
영원하오 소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헌법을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 회장 구상진 재기.
벌개바람에 휩쓸려 천삼백 일째 영어의 몸으로 고, 고초를 이겨내고 있는 님의 따님 거대 대통령 님의 석방과 명예회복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것을 다짐합니다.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사필 기정은 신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현충원입니다. 현충원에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 일 박정희 대통령 제사십일 주기 추도위원장 정재호 합사.
계신, 잠들어 계신 박정희 대통령님 묘소 앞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태극기를 도둑질 당했습니다. 현충원에 들어오는데 태극기를 가진 사람은 다 잡아요.
이어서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음.
먼저 강창희 전 국회의장님께서 추도사를 하시겠습니다.
이런 날강도 짓이 어디 있습니까? 어? 지금 박정희 대통령 추모식이 거행되고 있는데 이 거행 현장 여기에 태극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 뺏겼습니다. 강도들에게 뺏겼습니다. 아, 나라가 거꾸러지고 있습니다. 나라를 다 해먹습니다.
추도사 박정희 대통령님이 운명하셨다는 비보를 접한 그날 저는 서른세 살 육군 소령이었습니다.
공산주의자들과 짜고 나라를 해먹고, 박정희는 역적,
바닷바람 부는 이른 새벽 진해 육군대학 교정이었습니다.
모택동은 시진핑은 위대한 지도자,
대통령님을 가까이에서 모신 적은 없었지만 눈물이 계속 나왔습니다.
김일성, 김정은은 위대한 지도자로 완전히 바꿔치기 한 이 문재인 도당의
허망하고 분한 생각에 그저 하늘을 쳐다보고 눈물을 삼키고 또 한 번 쳐다보고 눈물을 삼켰던 기억이 어제 일처럼
이런 모습을 국민들은 쳐다보고만 있습니다. 제가 지하철 타고 여기 왔는데 지하철에서 체온을
이 자리에서 저는 참으로 만감이 교차합니다.
보자고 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오랜 세월이 흘러 제가 감히 추모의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바글바글한 지하철에서 어?
대통령님을 직접 모시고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낸 주역들은 이제 거의 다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냥 통과했어요. 그런데 현충원에 딱 들어오니까 막아요. 어, 체온을 재고 어?
비록 대통령님에 대한 개인적인 추억은 없지만 먼 발치에서나마 대통령님을 존경하고
종이에다가 이름을 적으라고 그러고 휴대폰 번호 적으라고 그러고 다 거기에서 입장이 거기에서 다 막혀버렸습니다.
하며 잔뼈를 키웠고 세계의 위대한 혁명가들과 대통령님을 함께 생각하면서 대한민국의 영광을 꿈꾸었던 후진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평생을 정치에 바친 한 사람으로서
그 다음에 태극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 다 뺏겼어요. 음. 태극기를 짓밟아 버리고, 어? 박정희 대통령 추모하는 이 추모 행렬을 다 차단해버리고, 그리고서
원로와 시민 여러분, 우리가 대통령님의 역사적 위상과 그 업적과 유산을 오늘 다시 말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로 끌고 가는 이 나라, 우리는 노예입니다. 이 방송 들으시는 여러분들 다 노예입니다.
그동안 온갖 폄훼와 모욕이 가해졌지만 박정희 시대는 우리나라를 넘어 이십 세기 세계사에 깊이 아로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노예냐? 문재인의 노예입니다. 음? 김 선생님, 박 선생님, 최 선생님, 이 선생님, 문재인의 노예입니다. 노예로 끝나시겠어요? 우리는 삼십육 년간 외세의 침략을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그 시대의 축적에 의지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성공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운 것만 해도 박정희 시대부터 쌓아올린 경제력과 국가 재정, 국민건강보험제도를, 건강보험제도를 비롯한 제도, 그리고 의료 및 통신 인프라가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음? 문재인이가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비리의 총본부입니다. 선거를 조작하면은 다 끝난 겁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선거를 도둑질 당했습니다. 강도질 당했습니다.
여기에 온 국민의 참여와 협력, 뛰어난 의료진과 방역당국을 비롯한 공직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만큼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간단히 보시면 안 됩니다. 어? 얼마나 나라가 심각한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 뺏겼어요. 교육 뺏겼습니다.
이 정권은 방역 성과를 자기들 공으로 자랑하기에 바쁘지만 대한민국의 이 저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는 국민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방송 뺏겼습니다. 언론 뺏겼습니다. 어? 국회 뺏겼습니다. 검찰 뺏겼습니다. 경제 뺏겼습니다. 이보다 어떻게 더 뺏겨요?
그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할수록 우리는 또다시 후회와 탄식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어? 갈 때까지 다 갔는데 이 이상 어떻게 더 기다려요? 어떻게 더 참아요?
우리는 안주하고 있었고 해야 할 말을 제대로 다하지 못했고 시대와 우리 사회 패러다임의 변화를 살피지 못했습니다.
어? 하, 박정희 대통령 정말 그립습니다. 나라를 세계 꼴파리 나라, 꼴찌 나라, 세계 십일 대 강국으로 끌어온 박정희 대통령.
우리들이 좀 더 지혜로웠더라면 국민의 생각과 기대의 높이를 더 일찍, 더 깊이 생각했더라면 이토록 우리들 마음이 억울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미운 겁니다. 나라를 망치는 놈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밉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가 이토록 뒤집히고 이토록 수모당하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싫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업적이 빛나기 때문에. 그래서
대통령 묘소 앞에서 우리 모두는 죄인일 뿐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동상도 못 세우게 만들고 우표도 발행하지 못하게 하고 박정희 대통령 행사 가로막고 못 들어가게 만들고, 네?
올해는 왕복 칠십오 주년의 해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많이 배우지도 못한 우리 국민은 육이오 전쟁의 황량한 폐허 위에서 오늘의 경제대국, 오늘의 존경받는 대한민국을 건설하였습니다.
지금 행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목소리를 높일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암담하고 국민은 이제 노예입니다. 국민은 벙어리입니다. 국민은 장님입니다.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시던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는 그 이치 그대로 근검 대한, 대한민국 국민은 한 덩어리가 되어 땀 흘려 일하고 근검 절약하며 교육에 온 힘을 쏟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참으시겠어요? 이거 이래도 됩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국민입니까? 어? 더 이상 어떻게 참아요? 어? 오늘 박정희 대통령이 남기신 많은
이것이 대한민국의 역사이자 진실입니다.
그 훌륭한 말씀
왕복 칠십오 년의 우리 현대사는 결코 부정될 수 없습니다.
기억해서 나라를 되찾는데 우리가 총궐기해야 됩니다.
그 누구, 그 어떤 세력도 이 역사를 모욕할 수 없습니다.
어느 날짜를 정해서 궐기하는 게 아니라 매일 궐기해야 됩니다.
지금 권력자들은 이 빛나는 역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예? 이놈들은 막강한 놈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세우고 전쟁에서 구해낸 큰 어른들의 묘를 이곳 현충원에서 파내자는 패륜적 언동까지 서슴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를 완전히 허수아비 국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부정선거로 국회의원들을 금바지를, 가짜 금바지를 만들어서
그들은 증오와 적개심 그리고 복수심에 빠져 있습니다.
달게 해주고 국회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예, 다 독점입니다. 지금 국회 독점, 검찰 독점, 법원 독점,
역사를 뒤집고 현대사의 기억을 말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그들은 국민을 편가르고 모든 제도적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문재인의 독점체제, 독재체제, 우리가 절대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법과 제도를 인간 이성의 최고 표현이 아니라 권력의 도구로 마구잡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 다 일어나야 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되찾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정치나 권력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세계에서 가장 우수하고 경쟁력 있는 원자력 발전소 폐기를 아무도 납득할 만한 이유 없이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정권은 또 기업들을 올가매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강력을 빙자하여 의사 표현을 탄압하고 통행까지 제한하여 외신 기자도 평양에서도 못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